튼튼하게 작업을 하고 최대한 많은 사람을 놀래키는 걸로 할게요. 왜 오빠? <laughs> 준수 오빠.
잠깐만 촬영 눌렀나 볼게. 아니면 내가 여기 있어? 아니, 내가 차라리 여기 있다가 이렇게 찍을까?
그것도 괜찮다.
그래.
그러자. 아니다. 그냥 해보자.
내가 있는 게 나 아니면 이게 없는 게 나?
근데 소리를 질러주는 게 좋은 것 같긴 해.
그럼 내가 질러줄게 차라리.
그지? 어.
그럼 나는 뭐 가리 천 같은 건 없나?
아,
그런 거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내가.
언니가 검은 옷을 입던지? 아니면 저렇게 둬? 근데 소리가 나면 좋긴 한데. 사실 우리가 들어가도.
아니 뭐 소품에 나왔는데 내 추천할 테니까 너가 좀 안쪽 좀 치워주겠어?
어머! 어머! 카메라도 있어서 놀랬네. 이게 뭐야? 나 기계하여라.
일단 가은아, 비밀로 좀 해줘.
알겠습니다.
선배 안녕하십니까?
이거 어떻게 알았니?
저기 멀리서 선배님 목소리 들렸어요.
나오는 거? 어. 아, 진짜?
그라샤 이렇게 하던데요.
베이스로 목소리 들렸어. 아 선배님이다. 아 선배님 옷 선배님 저희가 준비해놨습니다. 이번에 의상 제대로 된 거 준비했는데 한번 봐주시겠어요?
선배 의상 딴 거 같던데요, 근데? 다른 셔츠?
그러면 내 예상에 네.
닭꼬치도 있고.
뭐가요?
자, 여기 있어 의상이?
네. 네네 거기요.
그러면 음성이 들어갈 걸 계산하고 문을 열면 카메라 분명히 여기 있고, 문을 열면 카메라 분명히 여기 있고, 돼 있고 무조건 있어.
뭐가요? 없어요, 없어요, 없어요. 아니 없어요.
뻔해. 야, 뻔해. 돼 있고. 그래서 내가 이게 뭐야?
아니에요.
이거 하고 아, 여기 있네 이거잖아.
아 아니에요. 봐보세요. 의상이나 봐보세요. 그렇게 분석하지 마시고요.
없는데?
없어.
이거 내 의상이야?
네, 의상이에요.
됐어요, 가세요. 아 제가 선배님 제일 노잼 개그맨.
야, 니는 이렇게 뻔하게
닭꼬치 찍어주세요, 선배님.
아니 걸리게 하는 게 어딨냐? 조금 뭔가 연기를 좀 심혈을 기울이면 안 되냐?
아니요, 이거는 선배님이 아셔도 재밌는 반응이라.
이거 뭐야? 다 도구지.
<laughs> 의상 좀.
어떤 의상? 아 근데 뭐지 뭐 털 있는 의상이거든? 털? 근데
털이 있는데 저기 안에 한번 봐봐.
잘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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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다! 잘했다! 잘했어! 얘 진짜 놀랬.
똑같았어야지 왜 지금 또 그걸 안
얘 진짜야! 얘 진짜로 놀랬어.
깜짝이야.
아, 이쁜 애들은 되게 이쁘게 놀래네.
아니 왜냐면 아까 가온이는
깍! 이렇게 놀래네.
어머! 어머!
아니 뭔가 있을 것 같다. 왜냐면 선배님들이 전 여기 코너가 아니니까 왜 나한테 여기 있어 여기 찾지? 난 뭔지 모르는데.
맞지? 이것도 갑질도 이런 갑질이 없잖아, 그지? 어.
아니 또
조용!
그럼 나는 알았지. 니들 이따위 깔짝 막 떠올렸네.
혜선아!
와, 대박이다네. 와, 대박이다네.
비밀로 해줘.
네, 알겠습니다.
한 명씩 부를 거거든?
입 닫고 있겠습니다.
아, 좋았어. 고마워.
네, 선배님 수고하셨어요.
화이팅! 빨리 찾아! 소품이나.
선배님 소품 없어졌어요?
저기 안에 봐봐. 다 닫는구나.
딴 데 가서 놀라.
아니야, 우리.
연기였다면요?
어?
아니었잖아. 연기 아니었어.
그러게 너무 뛰쳐나왔는데요?
진짜 무서웠어.
그 무서웠어? 연기 몇 번?
야, 나는 저기 뭐냐, 지영이 박피한 줄 알았어.
지영이 박피한 줄 알았대.
알고 봐도 무서워요.
지영이 박피야.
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면?
지영이 박피야 저거.
가면이 두 개나 있어요 지금.
유령아, 조용히 하고 알겠지?
나만 당할 순 없다.
와! 와! 혜민 씨 왜 여기 계세요? 뭐야? 비밀입니다. 비밀입니다.
선배 의자가 완전 저거.
맞지? 바퀴 맞지?
없어요.
니 많이 놀랬어. 니 많이 놀랬어. 니 많이 놀랬어.
아니 우영미 입고 왜 욕을 해?
아, 남자들이 더 놀래네.
아야, 노코라고 우영미 입고 왔잖아. 왜 욕을 해?
나 뒤에 우영이 보고 있었거든.
무서웠어요. 아 깜짝이야.
아, 감사합니다. 아, 재밌다. 요거다. 아, 나왔다.
이거 하나 먹어도 돼?
나왔어. 네.
놀란 마음.
선생님, 매운 거 좋아하세요?
형, 정수 선배님.
아, 이번에 정선배
매운 거 좋아하세요?
매운 거?
네.
의상 죽여.
네, 잘 먹겠습니다.
네. 네, 맛있게 드세요.
이번에 정선배 의상 완전 죽여. 아니, 저기다 걸어놨어.
저기 있어요. 캐비넷.
어.
아.
잘했다, 잘했어. 왜?
아니 저 의상인 줄 알고 진짜.
아.
다시 한번 해봅니다.
안 봤는데 놀랬어.
아니야, 일로 와, 기분 아니야, 괜찮아. 괜찮아. 이거 네가 못한 게 아니라, 아니 얘네가 못된 거야.
선배님도 안 놀라셨어요?
안녕, 화이팅!
야, 이거 못한 거 아니야, 기분아. 야, 너도 신경 안 했어.
화이팅! 모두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공진콩 관심 있음 연락 주세요. 팡팡팡. 콩 찐콩.